엄청 난다.
아유, 진짜
나도
다, 야.
쓰리고는 예술이라니까요.
난다 나. 나도 난다 나.
다, 다, 그래, 그래, 그래.
아유, 못해. 아주 그냥.
아유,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많이 났어, 그래도.
폭탄.
7개, 나는 14개, 28개, 이런.
너는 왜 이렇게 많아?
피박이잖아. 난 꼭 두 개 준다니까.
폭탄이니까.
응.
아,
14개, 14개.
14개 폭탄입니다.
아유.
음,
똥폭탄.
나 14개라고?
음, 열, 둘, 넷, 여섯, 여덟, 열, 20개.
네.
나 하나 가져올게.
자, 28개.
아, 너무 웃긴다.
아유, 진짜.
아유, 쪽수를.
아유, 그래도 그나마
내가 안 깠기 때문에.
<laughs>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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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간 것도 내가 피가 하나 없다고 벌금 내는 판국에, 응?
아주 안 주는 거야. 나 생각도 못 했는데. 아, 대박이야, 대박. 안 뺏으려고 그냥 꾹 누르고 있는데.
벌금을 내가, 그 벌금에 내가 맛이 가나 봐.
아, 내가 안쓰러워서 안 뺏어왔어.
누구 거?
내가
캡틴 거.
그래도 난다.
아, 그래도
근데 단지 쓰리, 근데 두 개가 하나도 못
쓰리고는 못했지.
나잖아.
붙었잖아.
응.
그러니까 어차피 쓰리고는 못하네.
그래도 나잖아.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난 쓰리고 하나 하나 두 개 차이다.
음. 아, 왜 이렇게 웃기냐. 너무 웃긴다.
그러게 우리 이청님이 칩통 겨우 채웠는데 다 날라갔네.
그러니까요. <laughs> 맞아요.
아, 진짜. 벌금, 야, 벌금한 거 이자 좀 붙여서 일로 줘봐.
옆에다 나눠.
나 나누나 마나.
나눠. 이거를 나누라고 이렇게.
나눠봤더지.
<laughs> 난 너무 초라해서 나눴어.
나눠봤더지. 비슷하다. 우리 캡틴이랑 나랑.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우리 구멍이한테 다 갔어. 나 있잖아.
왜 이렇게 웃기냐.
내가 그거 벌금 5개씩 뺏어가는 부터 내가 맛이 가버렸어.
어, 응.
아, 진짜.
너무 웃겨.
아, 열받아, 진짜.
응.
아이고, 아이고, 좋다.
따닥 한번 할까?
해, 해.
따.
준비됐어.
했어? 어, 어우, 무서워.
아, 따닥만큼 좋다.
아우, 없는 게 없어.
났나 봐?
딸.
진짜 잘한다. 그럼 밤새도록 잘한다. 구멍이가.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노는 게 좀 아쉽겠어요. <laughs> 그치?
또 구해봐.
맞아, 맞아. 났어?
또 할까? 그럼, 낫지.
음,
아유, 백한이야.
안 놀려다가 씨.
못하네. <laughs> 아유.
두 개.
처음으로 내가 반대로 접은다. 야.
너무 웃긴다.
에휴,
네, 10분 남았어요.
오늘 맞고 후유증 생길 것 같아요. 후유증은 안 생길 것 같아요. 너무
왜?
웃고 떠들고,
열 받지만 재밌게 쳐서.
어,
지금 벌금을 아까 500원 누가 얘기했어. 그것 때문에 내가 맛이 갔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그분이 누구지?
벌금이 500원이 뭐야?
밑에가 4장이라고 알려준 분.
아, 저기, 저기, 아, 누구더라?
그분 때문에.
저기,
몇 명 되셔?
아니야, 한 분이 그랬지. 돌려봤는데 4개라고. 그러니까
찌양님, 찌양님, 찌양님이 그랬어.
마리안, 아니야, 마리안,
기억할 거예요, 내가.
<laughs> 뭐야?
아니야, 마리안님이었던 것
그냥
아, 찌양님,
같은데?
괜찮아. 누군지 안 중요해.
찌양님.
내가 석이 죽었다는 게 중요한 거지.
어머나, 폐가 어떻게 또 이렇게 들어와?
아, 그래? 이상하게 들었어?
아, 어머나, 얘 하나 있네.
아우, 어머, 어머, 어머,
아우,
오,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가야 돼.
나 빚
밤새도록.
없어도,
밤새도록 해봤자 오늘
들어가야지.
없어도.
분홍이 기쁨조밖에 안 돼.
고마워.
아우, 대박.
아, 진짜 맛이 간다. 야, 이렇게 비가 있는데 거기다 떠가 없는 비가
그게 <laughs>
아까,
내가 따다갈 수 있는 건데. 에이, 나 이거 먹고 싸게
그러니까.
하나 썼더니,
두 개나 벌자. 야, 진짜 오늘 치료가 너무 안 돼.
자, 밀어줄게. 그러면
근데,
없어. 밀지 마. 아무 때나 밀지 마.
내가 먹고 싸든가.
아유,
그렇지. 나도 오죽하면 먹었겠어.
입 들어가자, 입 들어.
그지? <gasps>
어머나.
입 들어.
딸이네. 또 뚜리 오네, 진짜. 아, 근데 내가 노랑이만 믿어야 되겠다.
에휴, 해, 해.
났어.
났어. 완.
야, 야, 청단해. 주잖아, 나는.
없어, 없어.
없어?
그런 거.
당했다, 그럼. 니나 떠봐봐.
뒤로 먹을게. 오, 자뻑!
근데 나는 없어. 그래도 뭐 어디야.
그렇구나.
세 장부터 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근데 구 때문에 날 것 같아. 아이.
이야, 멋지다.
백미인가 봐, 90미.
96, 96. 아, 그러네.
났어, 났어. 났어.
그때면 아니야.
아, 쟤 때문에 못하네.
내가 줄게야. 나는 막 퍼주는 거 좋아해.
야, 됐어.
야, 이거 있어?
1, 2, 3, 4, 5점.
나네. 그래서,
5점, 5점.
나는 빡 없어.
두 개. 잘했어, 잘했어.
아, 쓰리고 갈 줄 알았더니 그래도,
똑같이 줬어. 창룡님이 분홍이 기쁨조를 화이팅 하세요.
네.
그래, 맞아요. 마리아님이셨어, 마리아님. 돌려보기 하셨어.
오늘 빨강이가 많이 땄구마이. 맞아요. 다 땄어요. 뭐. 근데 뭐 칩 따봤자죠 뭐. 근데 이게 은근히 승부욕이 생겨서 좀 그런 게 있네요.
발걸음이 가벼워요. <clears throat> 이기고 가면.
마리아님이 알려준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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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마리아님 때문에 내가 밤새도록 썩 죽어도 안 되잖아요. 안 알려줘도 되는데 굳이 친절하게.
정확하게 <laughs> 잘했구만. 왜 그래?
아이고, 쓸해야 되겠네, 나는.
그건 사실 핑계고 잘 안 되네요, 오늘.
쓸!
BMW님 어서 오세요.
아이고, 늦게 이렇게 와주셨어요?
관세음 보리살님 오랜만에 오셨네.
보리살님, 반갑습니다.
아우, 이거 아까워.
82.
아, <clears throat> 강박면하고.
뭐야 뭐야. 어우, 이거 뭐야. 아깝다. 뭐야 뭐야.
아, 이거 먹고 싸는 거 아닌지 몰라 돌았는데. 아유,
아이고, 어떡해.
아싸.
내가 불길한 예감은 진짜 자복할 줄 알아.
1!
예. 싼데.
첫 출입니다.
와우, 좋다.
아우, 싼 게
줘봐.
미쳐버려, 미쳐버려.
뺏겼네. 났네.
아, 대박.
났어, 났어.
그래도 뭐 노랑이가 많이 갖다 놔서.
고. 원.
두 번, 세 번 싸야겠다.
아, 왜 그러는 거야.
세 번 쌀게.
나도 쌌게 또.
그래, 그거 싸는 거야.
쪼까 얹혀서.
이나 떠가.
얹어서.
안 싸네.
없어?
잠시만. 세 번 싸면 얼마야?
세 번 쌀 게 없어.
10개.
새거가 없잖아.
투.
근데 내가 자뻑이나 됐으면 좋겠다.
안 돼.
에이, 세 번 쌀 게 없어. 6 있었으면 세 번 싸는 거야.
이거 싸는 건데.
가져가, 이나 떠가.
싸는 건데. 원래 내가 이거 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싸는 거라고 했잖아. 아, 하면 쓰리고네.
얘 데리고 오면. 됐어.
봐봐.
못 떠, 못 떠.
못 뜨네.
3, 4, 5, 6, 7,
잘했어, 잘했어.
나도 못 뜨네.
8, 9, 10, 11, 11, 11.
캐틀이네.
5개. 나는 5개.
10개. 축하.
아, 그거 안 싸면 나는데.
그러니까.
왜냐면 똥 쓰리키가 있었거든.
아, 청단 바라봤는데 네가 없네. 손에.
없어. 나 저기
안 밀어주네. 그래서 안 밀어줘서.
이창용님, 마리아님, 나한테, 마리아님 나한테 미안하다 하네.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근데 사과가 너무 늦었어요. <laughs>
<laughs> 아, 왜 이렇게 웃기냐.
이거 죽을 수도 없고.
우리 노랑이 통 봐요.
이봐요. 맛이 갔잖아요. 이게 그게 되게 중요해요. 석이라는 게.
갑니다.
네.
마리아님 구독 누르셨어요?
응.
구독 누르셔요.
해,
미안하시면 그걸로
해.
맞아.
뭐야.
해주시면 돼요.
아유, 진짜.
그걸로 저기 하세요.
해봐.
아,
퉁쳐요 우리.
맞아. 예.
<laughs> 참나.
<laughs>
아, 너무 웃긴다.
누르셨겠지. 그 정도 관심 있는데.
아니 이제 답이 오시겠지 오겠지 이제.
왜 이렇게 잘해, 진짜.
창룡님이 <laughs> 미안해하지 말래 웃자고 한 거래. <laughs>
뭐야!
벌써 백리야 뭐야?
정말, 진짜.
니들 그렇게 웃고
아니 왜 똥이 왜 다 가져갔어?
다 먹었으니까.
내가 똥 두 장 들었거든.
아 그래?
조용히 가져왔지. 니네 떠들 때.
에휴, 우리 막판 하자.
어머 마리아님이
응.
아, 좋다.
저기 한대.
뭐 어디 시집이라도 간대?
뭐.
아니 <laughs> 노랑이만 응원하실 거래.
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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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 찐팬
맞아요. 이거
그런 편파가
생겼네.
저 A가
어딨어요?
자, 쓸! 아우 비슷했다.
소심해서 그런 거 되게 중요해요.
쓸.
어머
그래.
아우 정말 정말.
쌌다.
응원한다니까 이거 됐어.
아우 정말
<laughs>
이거 하나씩
아
와
주세요.
정말 아
축하 축하.
응원하니까 금방 효과가 나오네.
기분 나빠.
이거 또 하나 더. 아니네. 금방 효과가 나왔습니다.
깔아보세요. 몇 리입니까?
190리, 100리.
백리?
100리 되겠습니다.
백리 됐어?
100리 레슨에. <laughs>
갑자기 안 나오다가 또 갑자기 또 왜 또. 아.
<laughs>